에필로그. 그때 나는 매일 매순간 자책하고 있었다. 오후 늦게 겨우 일어나 큰아이 유치원과 작은아이 어린이집에 거짓말을 둘러댈 때마다 온 힘을 다해 청소를 하는데도 항상 폭탄을 맞은 것처럼 난장판인 집을 볼 때마다 하루 종일 일어나지 않는 엄마 때문에 집에 갇혀 쫄쫄 굶으면서도 엄마 빨리 건강해지세요 라고 써서 베개 옆에 붙여놓는 아이들의 색종이 편지를 볼 때마다 나 자신에 대한 분노가 미친 듯이 치밀어 올랐다. 그럼에도 절대로 절대로 고쳐지지 않았던 나의 게으름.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내가 미웠다. 처음에는 큰 병에 걸렸구나 싶어 온갖 진료과를 순례했다. 기초적인 피검사부터 골다공증 검사까지 온갖 검사를 모조리 받아보았지만 모든 결과가 정상이었다. 그때도 위장병과 전신 통증, 무기력증, 불면증, 피부병을 한꺼번에 앓고 있었다. 마지막까지 애써 외면하다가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찾아간 곳이 정신과였다. 검사지를 작성해 제출한 후 몇 분 되지 않아 그 자리에서 넉 장짜리 결과지를 받았다. 우울증 맞네요. 정신과 의사의 입에서 그토록 찾아 헤맸던 정답을 들을 수 있었다. 일주일 후 같은 시간을 예약하고 약을 받아왔다. 흔히 우울증을 마음의 감기라고 하더니 진짜 그렇게 간단한 것이었다. 한 일주일 푹 쉬면 낫는 간단한 병인데 그걸 모르고 괜히 고생했네. 금방 낫겠군. 그렇게 생각했다. 속이 시원했다. 그땐 그랬다. 우울증. 누구에게 어떻게 묻느냐에 따라 그 결과 층이 많이 다르다. 그리고 답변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준비가 필요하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렇다고 복잡하고 어려운 일은 아니다. 발가락 하나 잃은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
대중목욕탕에 가지 않는 한 다른 사람은 모른다. 나만 알지. 다시 생겨나는 일은 없을 거다. 발가락은 10개라고 기준으로 굴러가는 세상에서는 약간 불편하고 숨기고 싶은 일이다. 하지만 어쩌겠는가. 받아들이는 거다. 남아있는 발가락 9개를 잘 보살피면서. 곧 다른 사람의 상실도 눈에 들어온다. 기본이라고 생각했던 것을 완전하게 갖춘 사람이 의외로 드물다는 것에 놀라게 된다. 손가락이 9개인 것보다는 낫다는 뭐 그런 기준도 생기고 앞으로 계속 무언가를 잃어가면서 살게 될 거란 사실도 알게 된다. 우울증 치료를 받기 시작한 지 8년이 된 지금은 마음의 감기라는 표현을 볼 때마다 굵고 시뻘건 펜으로 벅벅 긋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 뇌의 고혈압이나 뇌의 당뇨병 정도로는 부족하다. 뇌의 심근경색쯤 돼야 어울릴까? 어릴 때 황당한 짓을 저지르거나 엉뚱한 고집을 부릴 때면 주변에서 야, 너 약 먹었냐? 혹은 이제 약 먹을 시간인가 보다 같은 말을 많이 들었다. 언젠가 취침약을 챙기는 나를 보고 남편이 약 먹을 시간이구먼 하고 농담을 했다가 분위기가 어색해진 적이 있다. 막상 정신과 환자가 되어 진짜로 시간 맞춰 약을 먹어야 하는 사람이 되니 그 전에 상상했던 다이내믹한 모습과는 몹시 거리가 멀다는 걸 알게 되었다. 정신과는 아무것도 아닌 일에 용기와 에너지를 쥐어짜야 할 때마다 그 상황과 감정에 지나치게 압도되지 않도록 약물로 방어막을 만들어준다. 약이 몸속을 돌아다니는 각종 호르몬의 농도를 정상 범위로 조절하는 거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정상을 판단할 수 있는 건 오직 나 자신뿐이다. 병원을 가겠다는 대단한 결심을 했다면 바로 전화기를 들어 예약을 하자. 예약된 날 늦지 않게 집을 나서서 병원 대기실에 얌전히 앉아 기다리자. 다리가 부러졌을 때와는 다르다. 누구도 선뜻 부축해주거나 배려하지 않는다. 스스로 서야 한다. 제때 병원에 가고 약 잘 챙겨 먹으면서 지극정성을 다해 스스로를 돌봐야 한다.
정신과 진료비는 비싸지 않다. 의원의 경우 보통 1만 원 내외인데 약이 정해지면 한 달에 한 번만 방문하면 된다. 약값도 비싸지 않다. 대안이 없을 때만 보험 적용이 안 되는 약을 사용하는 나의 경우 한 달에 2만 원 정도 지불하고 있다. 큰 비용이 나가는 것은 검사비와 별도의 상담사와 진행하는 상담치료 같은 경우인데 예약할 때 미리 물어보고 확인하면 된다. 일반적인 우울증 검사비는 10만 원대로 진로 적성 검사 등과 비교했을 때 터무니없지 않다고 생각한다. 원하는 경우 동네 병원에서 진료 의뢰서를 받아 대학병원에 갈 수 있다. 진료비는 5만 원이 넘기도 하지만 약을 석 달치까지 받을 수 있으므로 비용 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 다만 초진 예약의 경우 반년 이상 대기해야 할 수도 있고 예약을 했어도 정신과 특성상 상황에 따라 길게는 서너 시간까지도 지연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필수다. 동네 정신과 의원의 초진 예약은 길어도 일주일을 넘지 않는다. 애절하게 부탁하면 융통성을 발휘해준다. 초진 예약을 할 때는 진료 시작 시간이나 끝날 때 등 여유가 있는 시간대로 하길 권한다. 이것은 서로를 위한 배려이다. 정신과의 가장 힘든 점은 대기실이다. 사람이 많을수록 긴장감이 높아져 불안해진다. 어색한 분위기가 공포로 바뀌는 건 순식간이다. 나만 빼고 다 미친 사람 같기 때문이다. 병원에 적응이 되면 ADHD를 앓고 있는 어린이, 학교 생활이 힘든 중고생, 거식증이나 폭식증에 시달리는 청년, 우울증에 빠져 허우적대는 중년, 불면증으로 고통받는 노인 등 다양한 사람이 모인다는 것을 알게 된다. 남보다 연약한 멘탈을 가진 사람들이 뽑힌 잡초처럼 시든 얼굴로 모여드는 곳. 앞사람이 진료실에 들어가 30분이고 1시간이고 나오지 않아도 어떤 상황인지 짐작하고 아무 말 없이 시무룩함만 덧칠하는 곳.
약만 받으면 된다는 환자에겐 얌전히 차례를 양보하는 곳. 정신과는 그런 곳이다. 여리여리하다. 생명은 있지만 삶은 없는 일상이 이어진다. 휴식이나 여행 같은 이벤트도 오늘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도전도 없다. 없어야만 한다. 오늘도 무너지지 않았어. 다행이야. 하며 잠드는 것이 유일한 목표가 된다. 웃고 싶은데 웃어지지 않고, 울고 싶은데 울어지지 않고, 자고 싶은데 잠을 잘 수 없는 것은 병이 아니라 증상이다. 병원에 다니고 약을 먹으면 증상을 없앨 수 있다. 하지만 병이 낫지는 않는다. 그런데 그래도 병원에 가면 살아낼 수 있다. 언젠가는 살아남아 후기를 남길 수 있다. 우울증은 치료기간이 길다. 당신도 우울증으로 고민하고 있다면 부디 자신과 잘 맞는 의사를 찾을 수 있기를. 그래서 소소한 행복과 삶의 기쁨을 되찾으시기를.